안녕하세요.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개인 파산 최신 사례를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00년생입니다. 00년생. 만 24세죠. 채무자는 현재 보증금 1000에 월세 50만 원에 살고 있습니다. 일용직으로 근무하고 있었고요. 이 채무자는 좀 일찍 가출을 해서 결국 이제 사채 같은 거를 쓰다가 아마 임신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젊은 나이에. 그래서 이제 결국은 여러 가지 뭐 수술비도 필요하고 해서 빚은 많지는 않습니다. 3,800 정도인데 아무래도 이제 지금 혼자 지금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파산 면책에 이르렀습니다. 현재 유일한 재산은 보증금 1,000만 원. 특별한 재산은 없습니다. 지금 부모 집에서 무상으로 거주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면책된 사안입니다. 6월 달에 신청해서 12월 달에 끝났으니까 6달 정도 걸렸네요. 감사합니다.